바쁜 일상 속 문득 누군가의 따뜻한 이야기가 그리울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? 여기에 여러분의 마음을 어루만져줄 특별한 책이 있습니다. 바로 개그맨 김태균 작가의 같이 밥 먹고 싶은 아저씨 되는 법입니다. 이십 년간 컬투쇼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과 소통해온 그가 이제 마이크 끄고 나누는 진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. 인생의 소소한 행복부터 관계 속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들, 돈, 사랑, 삶의 지혜까지 김태균 작가는 거창하지 않지만 울림 있는 메시지를 전합니다. 이 책은 단순히 나이 든 사람만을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. 세대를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더 나은 삶을 꿈꾸는 모두를 위한 따뜻한 생각의 밥상입니다. 지친 하루의 끝, 김태균 작가의 진솔한 이야기가 담긴 같이 밥 먹고 싶은 아저씨 되는 법과 함께 잠시 쉬어가세요. 분명 당신의 삶에 따뜻한 위로와 유쾌한 웃음을 선사할 겁니다.